인생이 땅 위에 산다는 것이 고된 종살이와 다른 것이 무엇이냐? 그의 평생이 품꾼의 나날과 같지 않으냐? 저물기를 몹시 기다리는 종과도 같고 수고한 삯을 애타게 바라는 품꾼과도 같다. 내가 바로 그렇게 여러 달을 허탈 속에 보냈다. 괴로운 밤은 꼬리를 물고 이어갔다. 눕기만 하면 언제 깰까, 언제 날이 샐까 마음 졸이며 새벽까지 내내 뒤척거렸구나. 내 몸은 온통 구더기와 먼지로 뒤덮였구나. 피부는 아물었다가도 터져버리는구나. 내 날이 베틀의 북보다 빠르게 지나가니 아무런 소망도 없이 종말을 맞는구나. 내 생명이 한낱 바람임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내가 다시는 좋은 세월을 못 볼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다시는 나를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눈을 뜨고 나를 찾으려고 하셔도 나는 이미 없어졌을 것입니다. 구름이 사라지면 자취도 없는 것처럼 스올로 내려가는 사람도 그와 같아서 다시는 올라올 수 없습니다. 그는 자기 집으로 다시 돌아오지도 못할 것이고 그가 살던 곳에서도 그를 몰라볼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입을 다물고 있을 수 없습니다. 분하고 괴로워서 말을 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습니다. 내가 바다 괴물이라도 됩니까? 내가 깊은 곳에 사는 괴물이라도 됩니까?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나를 감시하십니까? 잠자리에라도 들면 편해지겠지, 깊이 잠이라도 들면 고통이 덜하겠지 하고 생각합니다만 주님께서는 악몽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무서운 환상으로 저를 떨게 하십니다. 차라리 숨이라도 막혀버리면 좋겠습니다. 뼈만 앙상하게 살아있기보다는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나는 이제 사는 것이 지겹습니다. 영원히 살 것도 아닌데 제발 나를 혼자 있게 내버려 주십시오. 내 나날이 허무할 따름입니다. 사람이 무엇이라고 주님께서 그를 대단하게 여기십니까? 어찌하여 사람에게 마음을 두십니까? 어찌하여 아침마다 그를 찾아오셔서 순간순간 그를 시험하십니까? 언제까지 내게서 눈을 떼지 않으시렵니까? 침 꼴깍 삼키는 동안만이라도 나를 좀 내버려 두실 수 없습니까? 사람을 살피시는 주님, 내가 죄를 지었다고 하여 주님께서 무슨 해라도 입으십니까? 어찌하여 나를 주님의 과녁으로 삼으십니까? 어찌하여 나를 주님의 짐으로 생각하십니까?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내 허물을 용서하지 않으시고 내 죄악을 용서해 주지 않으십니까? 이제 내가 숨져 흙 속에 누우면 주님께서 아무리 저를 찾으신다 해도 나는 이미 없는 몸 아닙니까? 아멘. 십일월 십일 금요일 오늘의 매일 성경 본문 말씀은 욥기 칠 장 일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통 속에 욥의 탄식이 이어집니다. 그는 계속해서 차라리 죽는 것이 좋겠다는 말을 반복합니다. 그만큼 그의 고통이 심했습니다. 그런데 욥의 탄식을 잘 살펴보면 욥은 고통 속에서도 결코 하나님을 부정하지 않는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욥은 하나님께서 그를 내버려 두시면, 하나님께서 더 이상 그를 신경 쓰시지 않으시면 그에게 고통이 멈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고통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주권을 알고 있는 자의 고백입니다. 욥이 이러한 고백을 하기까지 욥은 수없이 하나님께 자신의 고통을 끝내달라고, 이제는 이 고통을 더 이상 견딜 수 없다고 회복을 구하는 기도를 드렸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고통 중에 있을 때에, 우리가 고난을 겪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떠한 기도를 드립니까? 우리의 고통도 고난도 모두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음을 우리는 고백하고 믿고 있습니까? 아니면 고통 중에는 또 고난 중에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어떠한 순간에도 우리를 결코 내버려 두시지 않으십니다. 비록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모두 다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어떠한 고난이든 어떠한 고통이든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이 없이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없다는 것이 바로 믿는 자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은 욥이 이야기하는 고달픈 종살이의 삶이 아니라 평안과 평화가 함께하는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나 비록 우리에게 평안과 평화가 아니라 고난과 고통이 찾아오더라도 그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회복케 하심을 구할 수 있는, 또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기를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본문의 말씀을 몇 차례 더 읽으시면서 여러분에게 개별적으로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고 각자의 기도로 오늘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